사실은 20대에서 30대 중반까지는 제 생각은 본인 일에서 전문성을 넓혀서 자기의 가치를 키우는 게 제일 좋은 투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아, 지금 회사 생활이 정말 만족스러우시고 되게 수평적인 회사 생활이라고 하셨잖아요.
음,
그러면 이렇게 만족스러운 회사 생활이지만 우리는 미리 은퇴를, 그러니까 회사가 싫다는 게 아니라 은퇴를 미리 마음속으로나 여러 가지 면에서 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여기시는 거죠, 저자님.
음, 음. 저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 보고요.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보고, 그러니까 사실 회사에서 뭐 잘 지내는 것도 괜찮지만 그건 회사에 소속돼 있을 때 제가 회사 일을 하고 그만큼 보상을 받는 건데 그게 끝나는 순간에 사실은 제 개인 생활에서 남는 게 없어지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물론 이제 사회생활 초년생분들은 거기서 뭔가 본인의 가치를 찾는 것도 중요하겠죠.
네, 음, 네, 네,
그리고 자신의 그런 value를 높이는 것도 중요하고.
네,
근데 어쨌거나 이제 경력이 좀 많아지고 뭔가 시니어로 바뀌면 회사가 아닌 나를 위한 미래가 분명히 만들어져 있어야지 그걸 떠났을 때 내가 내 자존감이 무너지지 않고 내 미래가 유지될 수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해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직장 생활은 열심히 해야 되고 잘 해야 되는데 반드시 미래에 대한 준비는 병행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네. 음. 아, 그럼 저희가 뭐 보통 20대 중후반부터 이렇게 신입으로 들어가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때가 진짜 가장 피크로 바쁘고 진짜 회사 생활에 올인을 할 때인데 그때 회사 생활을 열심히 하지만 회사에 속했을 때는 회사 생활을 열심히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스스로에 대한 고민도 필요하다라는 말씀으로 저희가 이해하면 될까요?
음. 네. 음. 네. 조금은 좀 세대가 많이, 많이 조금 바뀐 것 같긴 한데요. 사실 사회 초년생 때는 그 자기의 현재 자리에서 아니면 자기 일에서의 전문성을 인정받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하나의 마침표를 찍어보면 그 다음은 다른 쪽으로 가더라도 그때까지 가기가 되게 시간이 단축이 되는데 요즘 조금 아쉬운 게, 요즘 이 영 탤런트들 아니면 조금 이제 그 어린 친구들을 보면 1, 2년 단위로 요렇게 네, 이직을 하는데 그게 대부분은 약간의 그 이런 조건을 보고 이직을 하는데 그건 제가 볼 때는 그 몇 년이 지나버리면 본인한테 남는 게 없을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들어요.
아, 네. 네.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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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직 말씀하시는, 아,
그래서 저는 설령 이제 우리 회사에서 주니어로 있다가 나가더라도 그 주니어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그렇게 뭔가 깊이를 파지 못하고 옮기는 건 결국에는 나한테 남는 게 없다.
아, 네.
근데 나라는 이름으로 누군가한테 얘기했을 때, 아, 이 사람은 이 분야의 전문가, 아니면 이 분야에 정말 경험이 많아, 아니면 이 분야에 뭔가 엄청난 포텐셜을 가지고 있어.
음, 네. 아, 네.
그런 뭔가 임팩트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임팩트가 없으면 나라는 존재는 사실은 되게 미미하다.
네. 음,
그래서 뭐 설령 회사를 옮길 수는 있는데 옮기더라도 자기가 진짜 좋아하든지 아니면 자기가 하고 싶은 뭔가 업무나 영역이 보이면 그쪽으로는 좀 깊이 있게 들어가 봐라라고 얘기는 해주고는 있어요.
네. 아, 네. 네. 아, 아, 그럼 저자님 제가 지금 이해한 게 맞는지.
음. 네.
<laughs> 어, 아니요, 아니요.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하죠.
전 지금 되게 재밌어요.
<laughs> 네.
왜냐면은 사회 선배님의 이야기를 듣는 거고, 지금 말씀 주신 거에서 저도 지금 후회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약간 처음에 1, 2년 단위로 옮겨 다닌 그게 저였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근데 나중에 그때는 제가 잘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그게 한 5, 6년이 지나다 보니까
음.
한 거는 되게 많고 다 좋은 회사들인데 제가 남는 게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저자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를 했다면 은퇴 준비의 일환은 정말 나라는 사람의 브랜드와 그리고 내가 뭘 잘할 수 있는지 뭔가 나만의 강점을 만들 수 있게 회사라는 공간을 100% 활용을 하는 것도 지혜다라고 말씀을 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그러면 정말 주니어 시절이 한 주니어 시절은 한 4, 5년까지는 주니어라고 봐야 되나요?
네. <laughs>
그럼 그때까지는 진짜 회사에 몸담고 있을 때는 정말 회사 안에서 막 평가도 잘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정말 포텐셜을 끝을 찍을 수 있을 만큼 열심히 노력을 하되 그러면서도 이제 저희만의 이제 저희가 뭘 원하는지 제 강점은 뭔지를 찾아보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주시는 <laughs> 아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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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리를 진짜 잘해주시네요. 제가 요만큼 길게 설명을 드렸는데 핵심으로 딱 정리를 해주시네요.
아이고 아닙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젊었을 때는 사회생활 시작 막 할 때 그때 young early talent, young talent 이때는 사실은 본인이 하는 일에 좀 더 많이 본인을 투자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게 그 투자라는 게 일에만 그 몰입하라는 게 아니고 그 일에 관련된 전문 지식을 쌓고 근데 그 아니면 그쪽 분야의 전문가를 통해서 경험을 반대로 습득하고 이런 것도 저는 되게 중요한 개인의 투자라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20대에서 30대 중반까지는 제 생각은 본인 일에서 전문성을 넓혀서 자기의 가치를 키우는 게 제일 좋은 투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아, 네.
거기서 본인이 그 분야에서 인정을 받으면 그다음부터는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되게 다양해지고 그리고 본인에 대한 주변에서 이제 인정해주는 그런 가치의 기준 자체가 되게 높아지게 될 거고요.
네. 아, 네.
근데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본인 스스로 조금씩 이제 여유가 생기면서 그거를 조금 더 이제 긴 텀으로 내 삶을 보고 내 주변, 특히 이제 가족들 같이 보면서 이제 계획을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뭐 제가 만약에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 저는 사회 초년생부터 예를 들면 한 7년까지는 본인의 그 분야에서 최대한 전문성을 쌓아서 본인의 가치를 키우는 게 제일 좋은 투자라고 생각을 해요.
7년. 네. 아, 아, 네.
그 분야에 있다고 해서 회사를 옮기지 말란 얘기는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 한 회사를 갔는데 그 회사가 너무 싫은 거예요.
아,
사람이 싫던 일이 싫던 회사의 문화가 싫던 나의 성장의 가능성이 없던 그러면 사실은 본인한테 맞는 회사를 찾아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또 하나는 일이 나하고 너무 안 맞는데 거기에 7년 동안 내 시간을 버릴 필요는 없잖아요.
아, 네,
그래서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아까 그 7년이란 게 사회초년생부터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았고, 내가 이게 내 일이 나한테 맞고, 그리고 여기서 내가 충분히 내 뭔가 잠재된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고 이런 게 느껴지면 이제 거기서 한 회사에 올인할 필요는 없어요.
네, 네, 맞다. 네,
가능하면 근데 만약에 괜찮은 회사를 빨리 찾아서 거기서 더 성장하는 게 좋겠죠.
네,
왜냐하면 회사가 그런 뭔가 회사도 똑같거든요. 로열티로 보이는 직원한테 더 많은 투자를 하거든요. 더 많은 invest를 하고 더 많은 교육을 지원하고 그래서 그런 회사 프로그램도 잘 활용하시면 의외로 많아요.
네, 네, 네. 아, 네.
본인을 성장시킬 수 있는. 근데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혹시 이제 한 회사에 7년 무조건 있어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아니고요.
아닌 것으로.
예. 좋은 회사면 사실 7년 동안 그렇게 성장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네.
네.
아, 그럼 저자님께서 말씀하신 이렇게 한 분야에서 내 reputation을 관리를 하고 진짜 정점을 찍어라는 거는 그 특정 인더스트리를 말하는 거지 특정 회사에서 7년을 계속해서 있는 그 얘기는 아니셨던 거죠.
네. 네, 네.
네. 오늘 저 정말 이 말씀은 너무나도 와닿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제가 잠깐 말했지만 1년, 2년 단위를 계속 약간 옮겨 다니니까 저는 그게 내 몸값을 올리고 아니면 더 앞으로 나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돌이켜보면 마케팅을 못하는 마케터가 되어 있더라고요.
음, 음,
그게 굉장히 현실로 확 와닿았어요.
음,
그래서 방금 말씀 주신 대로 저는 가장 개인적으로 후회되는 거는 내가 20대 때, 30대 초반에 정말 한 분야에서 뭔가를 해봤으면은 지금 훨씬 더 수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네, 그런 의미에서 지금 너무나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음, 음.